십일 경주에서 육사일 못 맞춰갖고 삼백팔십육 배도 일육사가 되는 바람에 천오십사 배. 십이 경주 승부 예고에서 십일 경주에서 다음 경주 십이 경주 승부한다. 완전히 유튜브 방송 회원 방송에서 정확하게 안내한 승부 경주예요. 히든카드였죠. 이오, 이오 묶어서 육칠, 오이육, 오이칠은 구구구니까 이오육이 사십 점 육 배. 오늘의 첫 승부 경주였어요. 유튜브 방송에서도 정확하게 적중을 해드렸는데 너무나 좋았죠. 뭐 사십 점 오 배 조준 사격으로다가 이오육 완벽히 먹으니까 좋잖아요. 진짜 좋죠. 그 이 유튜브 방송 지금 공개로 전환해 놨거든요. 이오육, 오이육 얼마나 좋아요. 이 참 이런 거 참 돈 먹기 좋습니다. 아, 계속 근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